이슬비묵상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부자와 나사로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예수님은 돈을 좋아하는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슬기로운 청지기와는 반대로 재물을 지혜롭게 사용하지 못한 부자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바리새파 사람들은 부는 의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보상이고 아내를 버리는 일도 율법에 어긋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말에 설득당할 수 있지만 그들의 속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자기를 방어하고 자기 행동을 정당화하는 도구로 사용하지 맙시다. 재물로 친구를 사귄 청지기와 달리 부자는 나사로를 외면합니다. 땅에서 작은 일에 충실하지 못했으니 천국에서 차지할 몫도 없습니다. 돈이 우상이 된 세상에서는 부자를 미워하고 가난한 자를 업신여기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오히려 가난을 방치한 부자들이 죄인이란 사실을 명심합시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말씀을 제게 유리한 방식으로 왜곡하여 해석하거나 적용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